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 절부터 사십육 절 마지막 절 말씀입니다. 내게도 축복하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어, 이삭의 축복을 어, 차자인 야곱이 아버지를 속임으로 아버지의 축복을 받는 장면이 나오고요. 그 축복을 받은 이 야곱이 아버지를 이제 떠나가게 될 때 이제 아들이 사냥한 아, 음식을 가지고 아버지에게 오는 아, 장면부터 시작합니다. 자, 어, 이제 아버지에게 당연히 그 전에 있었던 일을 모르니까, 음? 자, 제가 준비한 음식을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십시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니까 좀 전에 음? 먹을 것을 다 먹고 축복한 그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 이삭이 여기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삼십삼 절에 심히 크게 떨었다. 음? 그 전에 자기가 에서라고 생각하고 축복을 했는데 지금 온 이 아들이 자기가 에서지 않습니까? 응? 여기 지금 표현은 안 됐지만 아버지 무슨 엉뚱한 소리를 하세요. 응? 왜냐하면 그 전에 있었던 일을 전혀 모르니까요. 그런데 이 아버지로서는 지금 큰 충격과 두려움에 빠진 거예요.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응? 자, 그러면 사냥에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너 말고 이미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다. 자, 에서가 아버지의 그 말을 듣고 소리내어 아버지께 음? 울고 또 아버지께 말합니다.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그 전에는 팥죽 한 그릇에 자기의 장자 축복권을 동생 야곱에게 팔았던 이 에서가 지금은 좀 철이 들었을까요? 자기에게도 아버지의 그 마지막 축복을 원하고 있는 이 모습이 울음으로써 그냥 대수롭지 않게 하나님의 복이 그렇게 자기에게 중요하지 않으면 이렇게 울고불고 할 일이 없는데 이제 아버지의 그 축복에 대해서 중요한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울며 자기에도 축복해달라고 말을 합니다. 음? 내게도 축복하소서.
이삭이 이르되 내 아우가 와서 속여 내 복을 빼앗았도다. 사실이죠. 응? 목소리는 야곱인데 어, 그 손의 털을 보고서 에서의 손이구나. 그러고서 그에게 응? 축복을 했단 말이에요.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태어날 때부터 음? 뒤꿈치를 잡고 태어나는 그 이름으로 야곱을 이름이라고 지었는데 그 이름이 그의 삶에 지금 딱 들어맞습니다. 그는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습니다. 첫 번째는 속인 거는 아니죠. 음? 거래를 한 거지. 자기가 그 거래에 넘어간 거지 속인 거는 아니죠. 지금 두 번째는 속였지만. 자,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음? 자, 먼저 축복을 했지만 자기에게도 축복할 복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아버지가 하는 말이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삼십팔 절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빌복이 이 하나뿐이니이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 축복하소서 하고 소리 높여 울었다. 지금 이 장면을 보면 이 에서가 굉장히 축복을 갈망하는 어, 그런 새로운 모습을 우리가 보게 돼요. 아버지한테 복 달라고 막 어? 울음을 통해서 호소를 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이제 삼십구 절에 마침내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축복합니다. 자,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여기 이제 주소라는 것은 거주하는 땅을 말하는 거예요. 아, 자, 에서가 살아가는 그 거주하는 땅에 하늘의 기름짐에서 멀고 또 내리는 하늘의 이슬에서 멀 것이다.
자기가 사는 그 땅에, 응? 땅의 기름짐이나 하늘의 이슬이 맺히고 내리고 복이 있어야, 응? 풍성한 삶을 살 텐데 그 거주하는 땅에는 이런 것이 멀다. 자, 그러니까 그 전에 야곱에게 했던 그 첫 번째 축복이 이십팔 절인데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으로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한다. 그렇게 이제 말을 했는데 여기 있는 이 삼십구 절에는 지금 그런 축복이 멀다. 음? 그런 은혜가, 그런 은총이 멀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런데 이 원문에 보면 멀다라고 하는 표현이 없어요. 어떤 일이 이루어진다, 되어진다 이런 어, 단어를 쓰고 있어요. 하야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를 쓰고 있는데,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번역된 한글 성경을 여러 개를 찾아봤는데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이 개역 개정과 또 표준 새 번역이라고 있어요. 그 새 번역에는 지금 똑같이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런데 공동 번역이라는 게 있어요. 공동 번역에는 원문하고 같게 돼 있어요. 왜 이렇게 번역을 했는지 알 수가 없는데 지금 이 우리 가지고 있는 개역 개정은 오역이에요. 잘못 번역한 거예요. 멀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 아버지가 이 에서에게도 살 수 있는, 그러니까 사람이 기본적으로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하잖아요. 일용할 양식, 그 일용할 양식에 대한 축복을 해준 거예요. 그런데 번역을 지금 마치 축복을 받지 못한 것처럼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멀다. 응? 그 은혜가 은총이 가까, 가까워야 되는데 이게 멀리 있는 것처럼 동떨어지는 듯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이거는 잘못된 번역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사십 절에 있는 것은 앞에 있는 이십구 절의 축복에 대한 그 말씀의 근거를 두고 이 사십 절에 지금 어, 말씀을 한 거예요. 이건 축복이라고 할 수가 없지. 그래서 이십구 절 처음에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가 아, 아들이 자꾸 축복해 달라 그러니까 지금 거기에 대한 반응을 한 거지 이 말씀이 지금 축복이 아니란 말이에요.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내가 매임을 벗을 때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 버리리라. 자, 이십구 절에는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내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내게 굴복하며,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이 지금 에서에게는 음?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그러니까 이 전쟁과 싸움이 끊어지지 않는 고달픈 인생을 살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아우를 섬길 것이고 또 매임 속에서 벗어나게 될 때는 멍에를 목에서 떨쳐버리게 될 거다. 그러니까 이 멍에가 벗겨지지, 벗겨지기 전까지는 그 멍에와 굴레를 쓰고 사는 삶이 될 테니 얼마나 힘들고 괴로운 인생을 살겠냐는 거죠. 자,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왜냐하면 이미 장자에게 줄 축복을 이 아버지가 다 복을 빌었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두 번째로 이 에서가 왔지만 그에게 복은 일반적으로 응? 우리가 살아가는 기본적인 축복, 일용할 양식에 대한 복을 주고 그의 삶에는 동생을 섬기고 고달픈 인생을 살게 될 거다. 축복이 아니라 하나의 예언이죠. 앞으로 그렇게 되어질 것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에서가 생각할 때 자기의 복을 빼앗은 이 야곱이 얼마나 밉겠어요. 자, 그래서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실 때가 가까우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내 동생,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자, 맏아들 에서의 이 말을 어머니 리브가가 듣습니다. 그래서 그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가지고 형이 너를 죽이려고 하니까 형의 이 분노가 풀어질 때까지 응? 너는 하란 내 외삼촌 라반이라고 하는 곳에 좀 피신해 있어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형의 분노가 풀리면 내가 너를 사람을 불러가지고 오게 하겠다. 그렇게 해서 집을 떠난 음? 이 야곱은 어머니가 음, 이제 와도 된다 그래서 온 게 아니에요. 이십 년이란 세월이 지나갔어요. 이십 년이란 세월이.
자, 그리고 이제 사십육 절에 보면 마지막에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희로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이까. 자, 이 말이 뭐냐면 지금 어, 에서가 음? 결혼을 했는데 헷사람의 딸들과 결혼을 했어요. 그게 전장 이십육 장 삼십사 절 말씀에 나오죠. 에서가 사십 세 헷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그러니까 그 아내들이 이방 여인들, 이들이 이삭과 리브가 그 부모님의 마음에 근심거리가 되었다 그랬죠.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칠 장 사십육 절에 지금 여기 재미라고 표현을 했습니다마는 재미라는 그런 의미보다는 어, 이 며느리들이, 이 헷사람의 딸들, 이 며느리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리브가의 마음에. 그래서 이 에서가 아닌 야곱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기를 원해서 음? 무리수를 쓴 거죠. 염소를 잡아다가 염소 가죽으로 어? 손과 발에 팔에다가 붙이고 아버지에게 별미를 가져 축복을 받게. 왜냐하면 자기도 음? 어, 지금 이 하란이라는 땅에서 시집을 왔잖아요, 이삭에게. 그래서 자기 고향 땅에 있는 그 여인으로 아내를 하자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자기 남편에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 야곱으로 여기서 며느리를, 아내를 얻게 하지 말고, 응? 내가 있었던 그 고향 땅에 보내서 그곳에서 아내를 맞게 합시다. 자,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이제 마치게 되는데요. 자, 이 에서가 했던 말, 내게도 축복하소서. 내게도 축복하소서. 정말 이 마음이 순수하고 간절하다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보시고 복을 주실 겁니다. 음? 또 이제 이후에 보면 어, 이십 년이 지난 이후에 동생과 만나는 그 장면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에서에게도 큰 축복을 해주셨어요.
그 분을 풀지 못하고 응? 사람들을 이끌고 동생을 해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그 에서의 마음도 만지셔서 그도 잘 되게끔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고요. 비록 동생이 형의 축복을 빼앗는 그런 억울한 일이 있을 수 있죠. 인간적으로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에서에게도 축복해 주셨어요. 자, 오늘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이야기가 지난 시간과 오늘 계속 이어져서 내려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들을 여러분이 귀하게 여길 수 있는 마음. 우리가 교만하고 자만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이 복에 대해서 우습게 생각하고 남들이 더 많이 받은 것을 생각하고 더, 더, 더라고 요구할 수가 있게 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가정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내 삶 속에서 일어나는 작고 큰 일들을 돌아보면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라고요. 지금 에서가 응? 눈이 보이지 않고 생각할 때 아, 목소리는 야곱인데 이 손을 만져보니까 에서네. 비록 그가 응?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했지만 사실 하나님의 섭리와 은총이 그 속에 담겨 있었던 거예요. 이미 복중에 있을 때 하나님의 예언적인 말씀이 있었잖아요. 응? 그러니까 우리가 분별을 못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그 응? 분별치 못한 것까지도 사용하셔서 정말 하나님의 복이 누구에게 가야 되냐면 에서가 아니라 야곱에게 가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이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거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준비돼야지, 그릇도 준비되지 않고 복만 달라고 응답해 달라고 하면 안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서 쓰실 수 있는 그릇이 되려면 깨끗한 그릇이 되라, 이런 말씀을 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밥그릇을 써야 되는데 설거지를 안 하고 쌓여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그것을 쓸 수가 있겠어요? 항상 깨끗하게 청결하게 비어있고 준비가 돼 있어야 거기에 뭔가를 어느 때든 담을 수가 있죠. 내일 청소하지. 응? 또 조금 미뤄둬도 괜찮아. 이런 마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심령이 날마다 깨끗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나를 돌아보고 나를 비우고 나를 거룩하고 청결하게 하기 전에 계속해서 요구만 하고 달라고만 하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지 않는가. 여기 지금 이 에서가 그런 거예요. 마음의 준비도 돼 있지 않고 비어있지도 않고 순수하고 거룩하고 온전하지 않으면서도 자기 복이니까 복을 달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꼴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복 너무나 귀하고 좋은 거죠. 그런데 이 복을 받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복을 받을 준비를 해야 돼요. 마음이 깨끗하게. 여러분 마음이 분주하고 누군가 얽히고 설키고 음? 그런 관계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누구와 다툼이 있으면 그 문제를 풀고 다시 와서 제물을 드려라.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마음에 있는 원한이나 분노나 아픔이나 상처나 어떤 그런 풀리지 않은 매듭을 먼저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 여러분의 마음을 다 비우고 그리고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의 것을 받는 은혜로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에서의 내게도 축복하소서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원하지만 과연 그 복을 받을 그릇이 준비되어 있는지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갖게 하셔서 날마다 순수하고 깨끗하고 거룩한 삶으로 구별되어 하나님의 복을 언제든 누릴 수 있는 귀한 성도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